코스모폴리탄 인사이트 최혜리 기자. 가수 선미의 치명적인 섹시함이 뿜어져 나오는 패션 화보가 공개돼 화제다. 17일 패션 잡지 코스모폴리탄은 프랑스 파리에서 진행된 선미의 패션 화보 사진을 공개했다. 사진 속 선미는 오버사이즈 핏의 롱패딩에 브라탑과 레깅스 등을 매치해 과감하면서 트렌디한 스타일링을 선보였다. 선미는 강렬한 카리스마를 발산하면서 걸 크러쉬 매력을 뽐내고 있다. 코스모폴리탄 스타일링 때문인지 선미는 가만히만 있어도 고혹미 넘치면서 섹시한 느낌을 뿜어내는 듯하다. 특히 딱 붙는 레깅스와 짧은 핫팬츠로 드러난 선미의 비현실적으로 늘씬한 각선미는 보는 이들로 하여금 감탄을 자아내게 한다. 앞서 방송에서 다리 길이만 무려 110cm라고 밝힌 바 있는 선미의 우월한 다리는 이번 화보를 통해서도 여과 없이 드러났다. 한편 선미는 지난 8월 노래 가시나로 주요 음원 사이트 1위를 석권하면서 뜨거운 사랑을 받았다. 코스모폴리탄 키 166인데 다리 길이가 110cm 모델 뛰어넘는 선미의 다리 길이 사진 특급 롱다리 선미의 근황 사진이 올라와 팬들에게 화제를 뿌리고 있다. 키 166cm에 다리 길이만 110cm라는 선미 넘사벽 비주얼 사진 신곡 가시나로 걸 크러쉬 매력을 선보인 가수 선.